아, 정말. 재밌다.
어!
어, 저 화, 중간 잠시 화장실 좀.
막, 아, 화장실!
<laughs> 네.
오케이, 오케이.
네.
아.
네.
금방 오겠습니다.
네, 금방 옵니다. 화장실은 가까이에 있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
네, 걱정하지 마시고요. 네, 멀리 있는 거 아니니까요. 네.
우리 막간을 이용해서 뭐 질문에 답 이런 거나 할까?
질문의 답? 여러분, 혹시 그 우리 여신님한테 질문 있으시면 여신님이 답변을 해주신다고 합니다.
어.
네네네네.
연기한 캐릭터 중 가장 제일 기억에 남는 거?
기억에 남는 거 있으신가요?
아, 너무 많아가지고.
그쵸.
뭐 요즘 핫한 트레이서? <laughs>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프리파라 미래?
어, 트레이서. 가시 트레이서가
<laughs> 프리파라 미래.
아, 프리파라 하시는구나.
요즘, 응.
아니, 그 뭐야, 마트에 그 프리파라 왜 그 기계 있잖아요.
기계 있잖아.
그 앞에서 막 저희 딸내미가 막 춤추고 막 이러더라고요.
요즘 우리 딸도 푹 빠져가지고 오늘도 가서 또 하고.
아, 진짜? 아, 아, 그렇구나.
아, 제가 녹음하지만 저 옆에서 보고 기다리기 너무 힘들어요.
<laughs> 그게 시선 강탈하는 게 있죠, 확실히.
<laughs> 프리파라. 아, 그런데 아니, 난 아이들만 하는 줄 알았더니 어떤 어른들도 오고 남자, 남자분도, 어, 남자분도 하고, 응, 되게 많더라고.
네. 아, 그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매니아 분들이 계시는구나.
어.
아,
그래서 어, 옆에서 보고 있으면 재밌는데 나는 할 일이 많거든.
어, 그쵸.
괜찮아, 이거 빨리 선택해. 옷은 이거야.
바쁘시죠.
이거 빨리 스캔하고.
아,
이게 되게 알지? 스캔을 딱 하면 상의, 하의, 신발, 액세서리에서 이렇게 좋아요 점수가 막 올라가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만든 캐릭터로 막 노래를, 노래 맞춰서 리듬 게임을 하는 거지.
아,
재밌어.
아, 그렇구나.
어, 여기서 못하나? <laughs> 리듬 게임.
여기서, 아, 여기서, 여기서 리듬 게임, 네.
<laughs> 리듬 게임. 아, 네.
프리파라 리듬 게임 한번. <laughs> 아, 그렇구나.
<laughs> 네. 아, 프리파라는 매니아층이 엄청 두툼. 음.
어.
탑스텝 겠죠? 네, 이렇게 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어, 예.
어, 남녀노소 많이 하시더라고요.
여러분들 오늘 잘 오셨어요, 진짜.
네. 음.
네.
프리파라 게임. <laughs>